한국은 역대 최단 배송으로 급등했다. 루마니아가 K2 전차를 선택하면 에이브람스보다 더 빨리 루마니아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몇 달 만에 배송되는 것은 한국 업계가 달성한 세계 기록입니다. 루마니아가 K2 전차를 선택하면 미국 에이브람스에 비해 납기 시간이 단축될 것입니다. 잠잠하던 루마니아에서 K2 전차에 대한 놀라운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난 5월 K2 전차 실사격 최종 테스트를 마친 루마니아는 놀라운 성능에 만족하며 내년에 K2 전차를 주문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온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국은 K2 전차를 주문하면 역대 최단 기간에 배송할 수 있다며 디펜스 루마니아는 그 놀라운 속도를 집중 조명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루마니아에 K2 전차가 다닐 수 있는 길까지 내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산 전차를 도입하면 이렇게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것이라고 했는데 지금의 루마니아가 K2 전차에 열광하고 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디펜스 루마니아는 루마니아 육군은 2026년부터 에이브람스 M1A2 SEP V3 탱크 54대를 납품하여 장갑 능력을 향상시킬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이 탱크는 전설적인 미국 M1A2 탱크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지구력과 전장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는데 납품은 2026년에 시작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루마니아는 이외에도 추가적으로 탱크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K2 전차를 구입하면 품질 가격 외에도 납품 시간이 큰 이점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인들의 계약을 체결하면 미국 에이브람스보다 먼저 K2 전차를 인도할 수 있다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지난달에 루마니아에서 열린 한 루마니아 국방위에 참석한 성희 국방부 차관은 한국의 방위산업을 송수관에 비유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것을 흐르는 물 시스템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수도꼭지를 틀면 배관과 탱크 내부에 물이 들어있어 쉽게 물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 방위산업에서는 여전히 한국의 군사적 목적과 국제협력을 위한 무기체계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계약만 하더라도 납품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어느 고객이 배송 우선권을 가지고 있는지 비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토의 필요가 최우선일 때 한국 정부는 전차를 루마니아에 먼저 전달하기로 결정하고 그 후에 배송 순서를 변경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 같은 사례로 계약 체결 후 3개월 만에 폴란드에 첫 번째 전투탱크 인도가 이루어졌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에서 K2 전차를 미국 에이브람스 전차보다 더 빨리 인도하겠다는 것 외에도 루마니아에서 가장 필요한 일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뉴스위크 루마니아는 얼마 전 한국은 루마니아에 K2 전차를 공급할 준비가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전차용 도로를 건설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루마니아는 도로나 철도 등 교통 인프라가 굉장히 취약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한국은 K2 전차를 계약하면 K2 전차가 다닐 수 있는 도로까지 건설해주겠다고 한 것입니다.
물론 무료로 건설해 주는 것은 아니지만 최고의 건설 기술을 가지고 있는 한국은 거의 패키지 상품처럼 제안했습니다. K2 전차는 가벼워서 오래된 교량이나 도로를 다닐 수는 있지만 에이브람스 전차는 너무 무거워서 열악한 루마니아 환경에서는 거의 이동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K2 전차를 수출한 한국이 K2 전차를 에이브람스 전차보다 더 먼저 인도하고 이 전차들이 다닐 수 있는 교통 인프라까지 만들어주겠다고 하니 관심을 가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최근 한 글로벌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의 농촌에서 이동하는 K2 블랙팬서 호송대라는 제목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연례적인 대규모 야외 기동훈련인 2024 호국훈련에서 K2 전차가 한국의 지방도로로 이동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에 루마니아 한 네티즌은 한국 농촌은 우리나라 수도권보다 도로가 더 좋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루마니아의 도로 상태가 얼마나 좋지 않냐면 지난 2019년 루마니아 한 사업가가 형편없는 도로 포장 실태를 고발하기 위해 세계에서 가장 비좁은 자동차 도로를 포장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2018년에 루마니아가 개통한 자동차 도로가 고작 58km밖에 안 된다고 했습니다. 루마니아는 최악의 도로 상황으로 EU 내에서 가장 높은 도로 사망사고를 내고 있는데 영국에 비해 거의 3배에 달한다고 했습니다. 이에 지금 루마니아는 낙후된 도로와 철도 네트워크를 정비하기 위해 수십조 원이 넘는 투자를 계획하고 있는데 지금 한국에게 맡겨 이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 논의 중에 있습니다. 한국 측은 얼마 전 루마니아를 찾아가 철도와 지하철 건설 및 연장 개량 등 11개 사업에 총 397억 유로, 한화로 약 58조 원에 달하는 투자 계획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루마니아의 고속도로 등 주요 인프라 사업이 지연된 이유는 중국 때문이었습니다. 중국이 루마니아에게 값싼 고속도로, 철도 등 공공인프라 사업에 참여하려고 했으나 루마니아가 유럽연합과 무역협정을 체결하지 않은 국가에 자국 내 공공인프라 조달 사업 참여를 제한해 유력했던 중국 기업들이 제외되어 버렸습니다. 전기차, 태양광, 풍력 터빈까지 중국은 루마니아 등 동유럽에 적극적으로 진출하려고 했으나 EU에서는 과도한 정부 보조금으로 시장을 흐리는 중국을 완전히 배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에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는데 방산 수출과 맞물려 기가 막힌 타이밍이 되었습니다. EU와 FTA를 체결하고 있는 한국은 폴란드를 비롯해 루마니아 동유럽권의 도로와 철도 등 교통 인프라를 맡길 적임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들 나라에 K2 전차, K9 자주포 등을 수출하면서 이 기갑 전력이 움직일 수 있는 도로나 철도까지 놔주는 놀라운 수출 전략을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는 또다시 땅이 진창으로 변하는 라스푸티차가 찾아오면서 한국의 K2 전차가 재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일대에는 강추위가 오기 전인 10월 중순부터 11월 하순까지 땅이 뻘로 변하면서 통행이 힘들어지는 시기가 오는데 특히 이 시기에 기갑 전력의 기동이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놀라운 기동성을 가지고 있는 K2 전차는 이를 완벽히 극복해내고 있습니다.
지난해 진흙투성이가 된 폴란드 K2 전차라는 제목으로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물이 고여있는 진흙을 뚫고 기동하는 K2 전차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에 환하게 웃으며 엄지척을 하는 폴란드 지휘관의 미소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또한 진흙탕 지형에서 즐거움을 만끽하는 새로운 폴란드 K2 전차라는 제목으로 진흙에서 마음대로 기동하는 K2 전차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이에 유럽의 네티즌들은 난 K2를 정말 좋아해, 정말 보기 좋아, 모든 신형 기아차와 똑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K2 전차는 진흙뿐만 아니라 설원에서도 쌩쌩 달릴 수 있는데 추위가 찾아오면서 과거 노르웨이에서 평가했던 영상도 다시금 조명되고 있습니다. K2 전차는 진흙이나 험한 추위에도 기동할 수 있는 전차로 루마니아를 비롯한 동유럽권의 국가들은 이에 큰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10월 1일 건국 76주년 국군의 날 특별기획으로 만든 영상에 폴란드 K2 전차가 진흙과 험지에서 기동하는 놀라운 모습이 보도되었습니다. 국내 네티즌들은 이 영상을 보고 감개무량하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6.25 전에 어린이 세발 자전거도 못 만든 나라가 현무5, KF-21, K9, K2 이런 첨단 무기를 만들다니, 총알 한 발 못 만들던 나라가 탱크를 수출하다니 대단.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